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화이팅! 솔직히 저저태 한번 그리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저저태가 좀 그리웠어요.
명령을 내리시죠.
중에서 이겨봅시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요거는 뭐 다른 빌드를 좀 가보고 싶긴 한데, 일단은 운영까지 한번 가봅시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일단 8배에서 많이 좀 많이 뽑읍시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딴 따단. 이거 언덕맵이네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거 언덕맵이네요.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못 치겠는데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더블인가? 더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허허, 일단은
명령을 내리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괜찮을란가 모르겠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대기 중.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사령관님,
작업 끝. 작업 끝.
붙어볼까요, 송이? 한바탕 놀아볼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수비를 물은 가는갑다. 요건 언덕은 진짜 천천히 써야겠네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좋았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형님, 해처리가 어디까지 솟아오르는 거야?
좋았어. 자, 가자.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명령 확인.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가자. 자, 가자, 가자. 자, 가자.
예, 그렇게 하죠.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대기 중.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사령관님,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야, HB가 왜 이만큼 나와? 뭐야,
그렇게 하죠.
대기 중. 명령만 자, 가자, 가자.
준비됐습니다.
자, 가자.
아, 요거.
완료.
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어디가 아프세요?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사령관님.
예, 대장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사령관님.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명령을 내리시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불태우자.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확 불질러버릴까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준비됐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필요하신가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작전 준비 완료. 뭔가 있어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태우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태우자.
예, 대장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 관심을 끄셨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확 불질러버릴까요? 불필요하신가요?
호출하신 분,
광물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광물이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네, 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불태우자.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불태우자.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확 불질러버릴까요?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들어와야 돼. 들어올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제 관심을
마와.
아군이
끄셨군요.
알겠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불필요하신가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태우자.
어디가 아프세요?
확 불질러 버릴까요?
호출하신 분.
불태우자. 네.
아군이
호출하신 분.
확 불질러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버릴까요?
호출하신 분.
제 관심을 끄셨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가
부속 건물
불태우자.
갑니다.
완성.
확 불질러 버릴까요?
어디가 아프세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불필요하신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식은 죽 먹기입니다. 다 태워버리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다 태워버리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확 불질러버릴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어디가 아프세요?
불태우자.
어디가 아프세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확 불질러버릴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 관심을 끄셨군요.
어디가 아프세요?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어디가 아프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불필요하신가요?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불태우자. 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불필요하신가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네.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제 관심을 끄셨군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네. 식은 죽 먹기입니다.
준비됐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어디가 아프세요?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태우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부속 건물 완성.
상태와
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질러버릴까요?
어디가 아프세요?
다 태워버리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불태우자. 확 불질러 버릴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확 불질러 버릴까요?
어디가 아프세요?
확 불질러 버릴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네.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작전 준비 완료.
확 불질러 버릴까요?
업그레이드 완료.
시행하겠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불태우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불태우자.
작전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확 불질러 버릴까요?
붙어볼까요, 송이?
불태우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불태우자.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개시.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 관심을 끄셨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태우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다 태워버리자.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확 불질러 버릴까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연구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네.
듣고 있습니다.
식은 죽 먹기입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끝. 작업해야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끝. 예, 대장님.
광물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 확인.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광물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갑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자, 가자.
부속 건물 완성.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준비됐습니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사령관님,
준비됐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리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목표 설정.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이동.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완료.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연구 완료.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수송 중입니다.
예, 대장님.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못 치겠는데요.
안전띠 채우세요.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작업 끝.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본부 지시 바랍니다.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대기. 한바탕 놀아볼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목표 위치는 안전띠 채우세요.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목표 설정.
명령만 내리십시오.
안전띠 채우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건물 완성.
거긴 못 치겠는데요.
즉시 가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못 치겠는데요.
알겠습니다.
뭔가 있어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수송 중입니다.
준비 완료.
아주 잘 들립니다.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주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완료.
목표 위치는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발키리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어디 한번 놀아볼까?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기꺼이 돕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기꺼이 돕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채우세요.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군이
듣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내 dropship 어디 갔냐?
기꺼이 돕겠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내 dropship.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에너지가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형 나이스 드랍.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송 중입니다.
에너지가
목표 위치는 안전띠 채우세요. 수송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기꺼이 돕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수송 중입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수송 중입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수송 중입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본부 지시 바랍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듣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기꺼이 돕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이거 큰일 났네요.
마시죠.
근데 제가 병력이 지금 여기저기 너무 퍼져 있으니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우리 팀이 빨리 살아나야 이제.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이동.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설정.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그렇게 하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전진 앞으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여부가 있겠습니까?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인구 좀 줄여줘.
본부 지시 바랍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laughs>
갑니다. 이동.
기지가 공격받고
여러분들 이렇게 언덕 있을 때는 언덕 탱크를 <laughs> 쓰시면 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주 잘 들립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수고하셨습니다. 아, 9시 부신님이라고요?